아멘. 안녕하세요. 송한나입니다. 올해는 저에게 여러모로 특별한 한 해인데요. 2025년은 제가 15개월 때 부모님과 함께 이민을 떠난 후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 한국에서 생활한 지 10년이 되는 해입니다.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 저는 정말 행복한 유년기를 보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IMF 경제 위기 속에서도 유학생으로서 학업을 이어가셨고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법도 했겠지만 단 한 번도 굶주리거나 무언가를 불가능하다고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저희 가정을 채워주셨고 필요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웨일스에서 자라면서 저는 종종 사람들이 너는 한국에서 왔다고 했지? 그럼 좋은 쪽이야 아니면 나쁜 쪽이야? 라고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나쁜 쪽이 북한을 뜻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그럼 북한은 왜 나쁜 곳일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린 마음에 그 질문을 품고 있을 때 웨일스의 작은 교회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성도들이 우리는 북한을 위해 기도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정작 북한에 대해 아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북한이라는 나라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고 이것이 훗날 저의 길을 인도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들어올 때는 북한에 대한 공부도 더 하고 한국어 실력을 쌓으며 경력을 쌓기 위해 1년만 머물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획은 제 생각과 달랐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예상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 평생 해외에서 살아왔기에 저는 한국에서의 정체성에 대한 깊은 혼란 겪었습니다. 교포라는 단어가 주는 이질감, 한국인처럼 보이지만 완벽한 한국어를 구사하지 못하는 답답함, 친구를 사귀는 것조차 어려웠던 외로움 속에서 저는 한국인도 그렇다고 완전히 영국인도 아닌 어중간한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임석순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 중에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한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마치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한국인이냐 영국이냐 고민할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진정한 정체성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대학원을 준비하면서 제 힘으로 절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미국 여러 대학원에 합격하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합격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장학금이었습니다. 5년 동안 대학원을 준비하면 지원했지만 확실한 재정적 지원이 없는 상황 속에서 저는 매일 출근하면서 사무실에서, 퇴근 후에는 집에서 답답함에 울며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북한 인권 문제를 다루는 민간단체에서 일하던 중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출애굽기 14장 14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처럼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하나님보다 학벌과 세상이 보는 능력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대학원이 저의 우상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대학원을 내려놓고 북한인권정보센터라는 민간단체에서 자원봉사자로 시작해 인턴 연구원으로 거쳐 국제협력국장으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은 순간 하나님을 다시 길을 여셨습니다. 어느 날 옥스퍼드 대학원에서 합격과 함께 장학금 지원을 해준다는 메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소식을 받고 다시 유학을 준비하던 중 아버지가 위암 4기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그토록 원했던 대학원을 다시 포기하고 가족과 함께 한국에 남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2년 동안 정말 많은 기적을 보았습니다. 한국중앙교회 담임 목사님을 비롯해서 성도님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과 목사님들의 기도와 넘치는 사랑 덕분에 아버지는 아픔 속에서도 끝까지 천국의 소망을 붙잡고 신앙 안에서 저희 어머니와 기도원에서 마치 제2의 신혼생활을 보내셨습니다. 아버지가 암투병을 하시는 동안 저는 대학원을 완전히 내려놓고 있었는데 큰 기대 없이 마지막을 한 번 더 지원했더니 하나님은 놀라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국제인권법을 공부할 수 있는 옥스퍼드 대학원에 합격했고 갑자기 여기저기서 후원이 들어와 장학금을 받아 드디어 공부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다 따로 있었습니다. 대학원을 포기한 2018년 저는 하나님이 저를 한국에 두시려는 뜻이 있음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도의 동역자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배우자 기도를 열심히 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를 많이 닮았기에 자연스럽게 아버지처럼 자상한 분을 만나 결혼을 할 것이라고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예비 신랑은 한국에 오자마자 하나님을 만나 배우자 기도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특히 그가 기도할 때 첫 번째 조건이 목사님의 딸이었다고 합니다.
예비 신랑은 북한에서 자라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에 신앙의 배경이 있는 가정에서 자란 배우자를 만나길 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딸을 위해 기도하는 부모님이라면 사위를 위해 기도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다고 합니다. 제 예비 신랑은 북한을 탈출하는 과정에서 마치 영화 같은 일을 겪었습니다. 실제로 그의 이야기가 바탕이 되어 탈주라는 영화가 제작되었고 작년에 개봉되기도 했습니다. 청소년 시절 북한에서 축구선수 활동했던 그는 자유를 갈망한 영혼이었습니다. 예비 신랑은 김일성이 사망한 해에 태어났고 군 복무를 마치고 나오니 김정일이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당시 북한은 김정은 후계 체제를 준비하며 태양절 100주년, 김일성 탄생 100주년이죠. 2012년 4월 15일까지 조국을 통일하겠다고 선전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입대할 당시 군 간부들은 동무는 꼭 통일 병사가 될 거다라고 격려했지만 김정일이 사망하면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될 것 같은 허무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군사 분계선에서 근무하던 그는 매일 밤 남한의 환한 불빛을 보면서 한국에 대한 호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2012년 태풍 카눈이 지나가며 DMZ의 철책과 지뢰밭이 무너졌고 그 길을 따라 남쪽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그의 탈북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절묘하게 인도하셨는지를 느낍니다. 가끔씩 주변에 왜 탈북했어요? 라고 물어보면 남자친구는 항상 한나 만나러 군사 분계선을 넘어왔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수많은 위기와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를 어둠에서 건져내셨고 결국 이곳까지 인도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북한에 남아있는 가족들을 생각할 때마다 왜 하나님은 나만 구원하셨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곤 합니다. 저는 예비 신랑이 아브라함과 요셉 같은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먼저 애굽을 보내셨듯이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셨듯이 그의 삶도 하나님께서 북한을 향한 계획 가운데 귀하게 사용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랫동안 기도하며 6년간 교제한 후 작년부터 결혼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2주 후에 다가오는 4월 12일에 하나님의 은혜로 결혼하게 됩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저는 이제 기도할 만큼 했다고 생각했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정말 저희를 쉬지 않게 않으셨습니다. 작년에 갑자기 20년 넘게 북한인권정보센터를 설립하고 이끌어온 박사님께서 저에게 단체를 맡기셨습니다. 한국어도 서툴고 젊고 리더십 경험도 부족한 저에게 센터장 직책을 맡기셨을 때 저는 두려움에 가득 찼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직 한국말도 잘 못하고요. 리더십 스킬도 없고요. 저 정말 하기 싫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역사하신 말씀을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말을 잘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론을 붙여주셨듯이 저에게도 필요한 도움을 예비해 두셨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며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센터 취임 1주년을 보내고 이틀 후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서 저희 단체 지원을 끊는다는 소식을 듣고 무너졌습니다. 70% 넘는 운영 자금이 갑자기 끊긴 상황 속에서 센터 직원들의 앞날이 깜깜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송구영신 예배 때 받았던 말씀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출애굽기 14장 14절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제가 처음에 한국에 와서 받았던 말씀이랑 같은 말씀이었습니다. 지금은 직원들의 월급을 줄여야 했고 이제는 센터의 사무실 임대료조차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직원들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다른 길을 찾을 수 있다고 이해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개별 면담을 요청했는데 많은 직원분들이 면담을 신청하길래 너무 걱정됐습니다. 다 떠나는 걸까? 그런데 면담에서 직원들은 오히려 저를 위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센터장님, 저희가 있잖아요. 저희도 두렵지만 걱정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센터장님을 통해 역사하실 거라고 믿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모세가 출애굽기 17장에서 기도하며 지쳐 있을 때 아론과 훌이 그의 손을 붙들고 올려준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를 홀로 들지 않으셨습니다. 기도의 동역자가 저의 예비 신랑이 있다는 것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실 저는 힘들 때마다 해외로 다시 가고 싶습니다. 대학원에 합격했을 때도 그리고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미국이나 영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담임 목사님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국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더욱 한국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말씀을 듣고 고민이 많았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런 방향으로 저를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한국에 머물게 하셨고 지금도 이곳에서 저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제 이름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어느 나라 가도 발음이 쉬운 이름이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성경 속 한나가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오래 기다림 끝에 사무엘을 낳았고 그의 삶을 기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 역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기다리는 시간을 보냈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저를 다듬고 준비시키셨습니다. 올해 저에게 주신 이 특별한 시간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제 삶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센터 운영이 어려워지고 재정적 어려움이 커지고 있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사역은 저 혼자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저는 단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작은 도구일 뿐이고 이 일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매 순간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께 부탁드립니다. 북한 주민들 그리고 자유를 찾아온 탈북민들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저와 함께 일하는 동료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세요. 경제적 어려움과 외부의 압박 속에서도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흔들림 없이 나갈 수 있도록, 무엇보다 북한 땅이 다시 복음을 회복하는 날이 속히 오기를, 그 땅의 사람들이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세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께서 북한을 위해 지금도 싸우고 계시고 우리가 기도로 함께 할 때 그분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